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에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박국을 찾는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렇죠? 하박국이 이제 어디에 있냐면 이제 소선지서라 그래요. 소선지서. 자, 따라하겠습니다. 소선지서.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역사서가 있고 이렇게 큰 선지서가 있고 뒤에 작은 선지서가 있어요. 거기는 짧게 짧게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찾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소선지서가 그 당시에 대한 예언도 있지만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이 또 있어요. 자, 따라합니다. 마지막 때. 그래서 짧으니까 한 권씩 한번 읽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뭐 요나나 이런 건 정말 재밌고, 뭐 요나, 하박국, 뭐 학개, 스가랴, 또 뭐 있을까요? 말라기도 있고. 우리 성경 통독을 우리 이제 다음 연도에는 더 좀 본격적으로 하고 싶은데 성경 1독 해봤다. 하늘이 역시. 좋아요. 다 읽었어? 언제 다 읽었어? 어? 작년에. 아, 역시 우리 고등부가 잘 교육을 시켜가지고. 네, 좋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고3 친구들. 네. <laughs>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이 마지막 때입니까? 네, 마지막 때라고 했을 때 첫 번째가 창조죠. 네, 이렇게 시간이 쭉 이렇게 길이가 있다고 봤을 때 이게 창세기예요. 창세기. 여기가 계시록이에요. 네. 그럼 여기 뭐 노아의 홍수가 있죠. 이게 1600년 정도 돼요. 창세기 시작한 이후에 몇 억 년 이런 거는 다 세상 가르침이니까 다 지우셔야 되고, 그냥 우리의 시간으로 봤을 때 처음 시작한 이후에 1600년 정도 됐을 때 노아의 홍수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1600년 만에 이 세상이 파산이 돼버린 거야. 야, 1600년 만에 죄악이 꽉 차가지고 홍수를 심판할 수밖에 없었어. 그 이후가 누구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1950년 정도 돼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역사가 거의 이제 2000년 정도 후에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여기 2000년. 여기서부터 아브라함, 삽, 야? <laughs> 요? 요셉이 된 거예요. 믿음의 사람에 대한 내용이 창세기에 쫙 나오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뭐가 시작되냐? 이집트로 들어가서 뭐가 돼요? 민족이 되는 거예요. 민족. 민족이 돼서 이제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뭐 사사기를 지나 왕정이 시작돼요. 첫 번째 왕 누굽니까? <laughs> 사울. 두 번째 왕은 다윗. 그 다음에 솔로몬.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나라가 이제 쪼개져요. 우상숭배로 인해서. 솔로몬이 똑똑했지만 우상숭배를 하게 됐다. 그래서 나라가 쪼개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다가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한테 망합니다. 그 남유다는 바벨론 제국에 망해요. 이때 이제 막 예언서가 막 있는 거예요. 이때 이 내용 막 망해가는 과정 가운데 그게 마지막 때니까 이 민족, 이스라엘 민족의 마지막 때가 이제 있기 때문에 이때 막 대예언서, 소예언서, 막 이사야, 예레미야 다 있는 거예요. 이 내용에. 잘 따라오고 있어요. 예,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결국 다 망하게 돼요. 망했죠. 그 다음에 다시 70년 후에 돌아와서 막 이렇게 막 재건을 하려고 하다가 잘 되지 않아요. 그때 쓰여진 게 이제 여기까지 쓸까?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제 구약 성경 맨 마지막에 나오는. 그래서 말라기에서는 아주 강력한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니네 예배 그따위로 드릴 거면 드리지 마! <laughs> 이런 얘기가 나와요. 말라기에는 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니네 예배 드리는 거. 그러니까 돌아와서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결국에 이 우리의 이 노력이라는 게 파산이 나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으로 막 해보려고 했지만, 복 받으려고 막 우리 힘으로 막 하나님이라는 분을 막 예배한다고 했지만 그 한계를 이제 딱 찍고 이게 말라기를 찍는 거예요. 그 이후에 누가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딱 오시는 거예요. 너희 힘으로 할 수 없어. 내가 해줄 거야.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이게 또 저기서 한 2000년 정도 흘렀을 때야. 아브라함이 2000년 정도라고 했죠? 이제 여기가 또 2000년 정도 흐른 때야. 네. 그럼 몇 년이에요 지금? 4000? 4000만 땡겨주세요. <laughs> 4000년이 흐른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완성이 돼서 전 세계로 복음이 흘러가는 거예요. 이 십자가 복음은 이스라엘 민족 아닌 다른 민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죽도록 사랑했어. 십자가로 너희들의 죄를 다 끄는 거야. 그걸 내가 끄는 거야. 믿어라, 믿어라. 믿으면은 막 성령이 부어져가지고 막 찬양하고 막 난리가 나는 거야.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전 세계로 복음이 막 돌아갈 때 이 초기에 이스라엘 나라는 망해버려 완전히. 그 성전 다 무너지고 70년, 그게 AD 70년. 이게 기원, 예수님으로 기원전 기원 후가 바뀌는 거 아시죠? 그래서 기원 후 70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다 무너지면서 다 뿔뿔이 흩어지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사라지고, 근데 그들이 가가지고 그 유대인이라는 그 성경의 전통을 계속 이어서 사는 거야. 나라는 없었는데. 그게 이제 이방인의 때예요. 이방인의 때. 이게 복음이 전파되는 이방인의 때. 복음과 이방인 같이 가는 거예요. 교회. 근데 갑자기 그 전통을 가지고 있던 자들이 갑자기 다시 이 가나안 땅, 이스라엘 민족의 땅으로 막 돌아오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나라가 생긴 게 1948년인 거예요. 이것도 거의 몇 년이에요? 거의 2000년이야. 이 아브라함이 시작할 때까지 2000년이고 예수님까지 2000년이고 지금 2000년인 거예요. 그래서 이 유대 나라가 다시 세워지고 성전이 나중에 세워지면 그때가 진짜 끝인데, 그래서 지금 거의 끄트머리에 와 있는 거예요, 이게. 이해가 되셨을란가 모르겠네. <laughs> 아, 이게 됐어요? 아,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스라엘 회복 이후에 지금 전 세계에 복음이 거의 다 돌았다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복음이 막 이제 아프리카에도 전해지고 막 아프리카 막 나이지리아에서 막 몇백만 명씩 막 회개하고 막 그랬다고. 오늘은 뭐 300만 명이 회개했습니다. <laughs> 막 이러고. 스케일이 달라, 아프리카는 아프리카. 우리는 막 30일, 아프리카는 막 100만 명씩 막 다 회개하고 막 이런. 그 나이지리아 땅에서. 그리고 거기서도 그러고 막 또 막 미국 땅에도 그러고 점점 전 세계로 이 십자가 복음, 예수님을 믿는 그 십자가 복음이 퍼져서 거의 가득 찼다 이거예요. 거의 가득 찼다. 이제 뭐 아랍 이쪽 막 중동 그쪽만 좀 남았다. 그래서 결국 이게 복음이 꽉 차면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다 찼다. 그리고 막판에 이스라엘 나라도 회복되고 다시 오실 수 있는 그 세팅이 거의 다 됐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때고, 지금 보니까 이 코로나라는 재앙도 어떤 재앙이에요? 코로나. 전 세계적인 재앙인 거예요. 옛날에는 부분적인 재앙이었어요. 뭐 여기만 뭐 유럽만, 아프리카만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전 세계가 하나가 됐기 때문에 코로나는 전 세계적인 재앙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더 끄트머리에 왔다. 그래서 이제 임신을 하고 애를 낳을 때 어떻게 돼요? 처음에는 그냥 괜찮아 있다가 막판에 나오기 전에, 해산하기 전에 그 빈도가 점점 점점 세지는 거예요. 아, 통증이. 목사님 안 나와서 모르지만 우리 자매님들 나중에 나올 때 경험해 보실 텐데 <laughs> 나오셔야 돼. 그래도 아, 나 낳기 싫어하지만 나셔야 되는데, 고통이 막 왔다가 좀 있다가 막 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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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막판에 점점 점점 세진다고. 그게 전 세계적으로 계속 더 빈도가 많아지면서 어려움이 많아지는 걸 얘기를. 그러면서 해산의 고통을 딱 하면 어때요? 아기를 낳는 순간 모든 어려움이 다 사라져버리잖아. 어머니들. 아기를 낳는 순간 너무 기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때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거의 끄트머리다. 그래서 오늘 이 하박국 말씀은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다시 한번 17절 한번 볼까요? 13장 17절. 자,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그러니까 뭐예요? 마지막 때는 어떤 거냐면 다 없어. 부흥의 때는 막 다 있단 말이야. 막 올라가 다 막 성장하고 막 이런데 마지막 때가 될수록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점점 없어지는 거야. 어려움이 생기는 거야. 기도를 해도 환경이 안 나아질 수도 있는 거야. 그럴 때도 18절, 내가 주님을 따라갈 수 있겠느냐. 그 문제인 거예요. 그 믿음이라는 게 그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는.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우리 고3 친구들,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선택이에요, 선택. 내가 어디를 신뢰하고 어디를 의지하냐 이거예요. 우리가 지식을 신뢰하고 병원을 신뢰하고 다 하잖아요. 그런 거에서 믿음을 지켜낼 수 있겠냐 이거예요. 세상 사람들을 다 병원을 의지하고 지식을 의지할 때 주님을 의지할 수 있겠냐 이거예요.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겠냐. 이게 신뢰란 말이에요, 신뢰. 누구를 내가 신뢰하냐. 근데 우리 고3 친구들 보면 어때요? 이제 막 알바도 막 해야 되고, 그러면 다 타협을 하는 거야. 돈을 더 신뢰하는 거지. 돈을 더 신뢰하는 거야. 그러니까 돈을 위해서 예배를 타협하게 되는 거야. 돈을 더 신뢰하면 안 돼. 네. 그래서 목사님도 막 그런 고민을 많이 하면서 20대를 지냈지만 우리 고3 친구들은 이제 그걸 딱 맞닥뜨릴 거예요. 이제 계속 맞닥뜨리는 거야. 내가 뭐 일하는 것 때문에 예배를 빠지는 문제가 계속 부딪힌다고 이제 20대 초반에. 예배 빠지는 거는 주님이 내가 나를 안 먹인다라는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는 일해야지 예배보다. 나는 주님을 더 신뢰하지 않아. 나는 일하고 돈 버는 게 더 신뢰야. 이렇게 되는 그 선택이, 믿음이라는 건 선택이란 말이야.
그래서 하박국이 처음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세상이 너무나 악합니다. 세상이 정의가 없어져 버렸어요. 하박국이 막 생각을 할 때 여러분 그런 생각 많이 할 거예요. 아니 지금 빈익빈 부익부 하면서 뭐 유전무죄 무전무죄 하면서 정의가 없어. 그래서 막 정의를 막 해소하는 막 사이다 같은 막 영화들이 막 나오고 막 하잖아요. 그 생각이 다 뭐예요? 지금 이 세상이 악이 너무 판칩니다. 믿음으로, 아니 착하게 사는 사람은 더 막 힘들어지고 나쁘게 악하게 사는 사람은 더 잘 나가고 막 그러면서 이거 뭡니까 막 하나님 막 이렇게 하는 거지. 하박국이 지금 말세잖아요. 얘네도. 우리도 말세고 얘네도 말세야. 하박국도. 그래서 뭡니까 이게 막 하는 거야. 말세가 될수록 그런 게 많아져. 불의한 일들이 많아진다. 여러분이 어떻게 판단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박국 1절 2절에 보니까 지금 찾기가 힘드니까 목사님이 그냥 얘기해 줄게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불의가 악을 그대로 보기만 하십니까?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공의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선과 악이 막 이렇게 막 판단을 하니까 하박국이 막 하소연을 하니까 하나님이 뭐라 하냐면 내가 심판을 이제 할 거야. 이 저 북방의 바벨론 제국의 군사들이 쳐들어와서 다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얘기를 딱 해. 하나님이. 아니 이게 뭡니까 하나님, 지금 막 상황이 지금 막 너무 악합니다. 얘는 착하게 살아도 막 힘들고 나쁘게 살면 잘 됩니다. 하니까 하나님이 좀 이따가 내가 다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전쟁을 일으켜서 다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이따가 하는 거야 하나님이. 그러니까 어때요? 하박국이 에? 다 죽여버려? <laughs> 당황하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이 심판한다고 했더니 내가 심판할 거야, 다 죽일 거야 했는데 하나님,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도 믿지 않는 그렇게 포악하고 악한 민족을 들어서 착한 사람도 있는데 다 죽인다고 하십니까? 어떻게 그냥 죄인들이 막 착한 사람들을 막 무자비하게 죽이는 게 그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자기 지금 하박국이 생각을 하는 거야. 처음에는 불의가 판을 칩니다. 근데 하나님이 내가 다 죽일 거야 그랬더니 그건 또 아닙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하나님과 이제 씨름을 하는 거예요. 얘기를 하면서, 응? 착한 백성들, 우리나라 착한 백성들도 있는데 다 죽이는 게 말이 됩니까? 전쟁을 하면 다 죽잖아. 그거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통째로 다 죽인다 그러니까 좀 골라서 죽여주십시오 했는데 다 죽일 거야 이랬다는 거야. <laughs> 하나님 쟤 좀 죽여주세요. 내 생각에 쟤는 악한데 지금 잘 나갑니다. 쟤 좀 죽여주세요. 쟤 좀 죽여주세요. 근데 하나님이 알았어, 다 죽여줄게 이렇게 딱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박국이 아, 그건 아닌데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 자기 생각에 지금 하박국도. 하박국이 그 사람들의 형편을 뭘 알겠어요. 그냥 자기 생각에 자기가 볼 때 자기가 그냥 본 상황으로만 아, 이거는 잘못됐어, 착한데 안 되고 나쁜데 잘 돼. 이 자기 생각이라고 지금. 근데 하나님이 결국 다 죽인다 그랬더니 막 또 얘기를 해. 이 하박국이 뭐 판단을 하는 거야. 자기 생각에 자기 기준에 맞지 않는 거에 대해서 자꾸 하나님한테 항의를 하는 거예요. 자기 판단, 그게 선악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고 그랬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그랬다고 하나님이 선악을 판단하시고 니네는 선악을 판단할 존재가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결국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하니까 또 막 자기가 또 막 머리를 돌리면서 막 판단을 막 해. 그러니까 하박국 2장 3절 4절 보니까 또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하박국 2장 3절 4절 보니까 자, 한번 여기 읽어볼게요. 앞에 보시고 자, 앞에 보세요. <laughs> 자, 보세요. 자, 시작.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무조건 심판을 내가 할 거야. 네가 생각할 때 심판이 안 오는 것 같아 하지만 다 죽이는 심판할 거야. 두 번째 4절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그러니까 지금 우리 생각에는 다 육적인 물질적인 막 그런 눈에 보이는 걸로 생각하는데 의인이라는 거는 가슴에 있는 믿음으로 사는 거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얘가 축복을 받았는데 얘는 잘 돼야 되는 그거 아닙니까? 얘는 나쁘게 살면 박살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우리의 육체적인 판단이야. 근데 하나님은 지금 뭘 말하는 거예요? 마음에 믿음에 있는 사람이 의인이고 그 사람이 산다라는 거예요. 믿음에 있는 사람은 어때요? 아니, 전쟁에서 다 죽어도 믿음이 있는 사람은 천국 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있기 때문에 전쟁이라는 것과 구별되어 있는 거예요. 다 만약에 다 죽는다 해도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게 저주가 아닌 거야. 전쟁이 나서 다 죽어도. 그러니까 이 전쟁이라는 막 어려운 상황이랑 믿음이 이 어려운 상황과 어떤 우리 생각과 다르다는 거지. 마음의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야. 마음의 믿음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 우리가 만약에 믿음이 있고 죽으면 천국 가잖아요. 그러니까 죽어도 우리는 좋은 거라는 거예요. 전쟁 나서 다 죽어도 믿음이 있는 사람은 천국 가기 때문에 그게 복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의인이라는 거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 의인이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 때문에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벨론도 내가 다 심판할 거야. 아까 그렇게 얘기했죠. 어떻게 저렇게 포악하고 하나님도 안 믿는 백성들을 일으켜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다 죽입니까?
다 죽일 거야. 그래도 믿음 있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거야. 믿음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 바벨론도 내가 다 심판할 거야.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이 세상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선포를 딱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찬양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물이 바다 <laughs> 덮음 같이, 이 찬양 아시죠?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이 찬양이 그냥 바다에 물이 가득합니다 이게 아니고, 물이 뭐냐면 물은 하나님의 은혜의 물이야. 바다는 세상에 죄악된 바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 세상, 죄 많은 세상에 가득 찰 것이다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지금 저게 물이 바다를 덮는다라는 게, 바다에 물이 많지 이게 아니고 바다라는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의 물이 가득 차게 될 것이다라고 선포하는 게 저 찬양이에요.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자, 여기까지. 그래서 하나님의 그렇게 선포를 하시고 그렇게 이 하박국의 은혜를 받은 거지. 자기가 깨진 거야. 자기의 생각에는 막 눈에 보이는 걸로 판단했는데 하나님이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야. 믿음, 가슴에 있는 믿음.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딱 은혜를 받은 거예요. 3장 2절 3절 보니까, 네? 한번 읽어볼까요? 3장 2절 3절. 아, 이거 빨리빨리 나오니까 좋네요. 자, 다 같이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3절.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도다. 셀라. 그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합니다. 주님, 심판하시더라도 긍휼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하면서 이제 인정한 거야, 하나님의 역사를. 그리고 나서 나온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인 거야. 그래서 내가 주님의 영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된 내가 이제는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또 우리가 하는 일이 어렵고 힘든 상황이 올지라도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내가 주님이 나에게 주신 이 믿음 때문에 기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있는 그 자체로 기뻐하는 거야. 내가 뭐 시험을 망치고 뭐 학교를 떨어지고 돈이 없어 너무 힘들어도 주님, 내가 그 주님의 자녀됨으로 인해서 내가 기뻐하겠습니다. 십자가의 구원으로 인해서 기뻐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한다라는 것이 이 하박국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세에는 이런 믿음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하박국의 믿음. 자, 따라합니다. 하박국의 믿음.
그래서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 이런 찬양이 있어요. 이 찬양 아나요? 알아? 포도열 시작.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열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이따 봉헌할 때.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우리의 형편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면 안 돼. 내 형편 때문에 내가 망쳤어, 내가 상황이 힘들어, 하나님 어디 계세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지금 말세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보일 수가 있어. 어두움 속에 있을 수가 있다고, 여러분 삶이. 그렇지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했다라는 그 내가 그 복음을 알고 있다는 그 자체, 그 십자가의 그 사랑만으로 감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야 여러분들이 믿음을 돌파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세에 우리가 우리의 믿음은 하박국의 믿음으로, 그래야 우리가 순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막 우리의 손에 물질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흔들거리고 뭐 내 상황이 어렵다고 뭐 하나님 날 버렸어 이렇게 하면은 돌파가 안 돼. 믿음을 가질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이 찬양하시면서 봉헌하겠습니다. 무화과 나무 잎이. 좋습니다. 네, 이 박자 좋아요. 네. 바로 봉헌할게요. 찬양하시면서. 네. 이건 빠른 찬양이에요. 느리게 치면 안 돼. 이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다 모르더라도. 무화과 빨리 쳐주세요. <laughs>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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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아. <laughs> 잎이 마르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나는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나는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우리 함께 눈 감고 기도할 때 반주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안에 십자가의 그 사랑을 가득하게 채워주셔서 이 죄 많은 세상, 이 죄인된 내가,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기도하겠습니다. 일어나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이 죄 많은 세상에서 죄인된 내가 하나님의 이렇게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알고 십자가의 은혜를 알게 하심으로 인해서 내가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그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가슴에 깊이 새겨지게 하여 주셔서 내가 보이는 것으로 인하여서 내 믿음이 흔들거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하는 일이 잘 되지 않고 우리 가정에 어려움이 있고 내 상황에 어떤 비극적인 상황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 사실, 변하지 않는 그 진리를 우리가 붙들게 하여 주셔서 결국 우리가 이 어두운 시대를 믿음으로 돌파할 수 있는 귀한 아버지 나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세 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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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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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님, 우리에게 십자가의 그 사랑, 십자가의 그 사랑, 이 죄 많은 세상에서 죄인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로 인하여서 주님, 우리가 영원히 기뻐하게 하였어요. 영원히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그렇게 주님의 십자가만을 기뻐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아버지여 어떠한 물질적으로 인하여서 내 형편으로 인하여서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십자가의 그 사랑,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사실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그 구원의 은혜 때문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우리 고등부 학생들, 특별히 우리 고3 친구들, 아버지 이제 세상으로 아버지여 이제 나아갈 때에 믿음을 버리지 아니하고 타협하지 아니하고 주님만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만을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내 손에 잡히지 않고 내 감정에 와닿지 않았을지라도 믿음으로 아버지 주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시간 운행하여 주셔서 십자가의 그 사랑, 주님의 구원의 그 사랑 가슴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어떤 형편의 어려움의 환경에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주님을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시고 그 모든 우리가 세상에서 겪는 모든 그 고통을 다 몸소 겪으시고 육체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고통, 십자가의 죽음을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서 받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께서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 지시고 나를 위하여서 대신 죽어주셨다라는 그 구원의 그 감격이 우리 안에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그 기쁨이 우리의 삶의 원동력이 되게 하여 주셔서 내 삶에 돈이 조금 없고 내 삶에 가정의 형편이 어려움이 있고 관계적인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아버지여 걱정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주님을 원망하거나 믿음을 버리지 않고 주님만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귀한 우리 고등부 친구들, 우리 고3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구원으로 감사하고 만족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